더샵 리오몬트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는 고객분들께서는 필히 전화 예약해 주시기 바랍니다. 더샵 리오몬트가 파격적인 계약 조건이 변경되었다고 하는데요. 입주 시까지 계약금 5%로 계약이 가능합니다. 또한 중도금 60% 전액 무이자로 진행됩니다. 더샵 리오몬트는 서부산 첫 더샵으로 24평, 30평, 34평 총 1305세대로 구성되며 사상 하단선 엄궁역이 26년 개통 예정이라 더샵 리오몬트는 6억 미만 역세권 아파트예요. 또한 남녀 사우나 시설까지 있는 커뮤니티는 일상의 풍요로움을 더할 예정이에요. 더불어 인근의 부산의 제2청사 역할을 할 서부산 행정복합타운이 27년 예정되어 있고 사상구와 강서구를 잇는 엄궁대교가 내년 3월 착공 개통은 2030년 목표이며 완공 시 더샵 리오몬트가 최대 수혜 단지가 될 것입니다. 모델하우스 방문 시엔 전화 예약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